특별하고 놀라운 임무를 맡은 일곱 가지 강아지 품종. 일반적으로 특수한 도움을 주고 있는 보조견으로 라브라도 리트리버 및 골든 리트리버와 같은 똑똑하고 위협적이지 않은 친근한 품종이 익숙하지만 이 품종 이외에도 전 세계적으로 특수하고 놀라운 임무를 맡은 강아지들이 있습니다. 원래는 사냥 및 경계와 반려동물로서의 역할을 뛰어넘어 지금은 새로운 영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일곱 가지 강아지 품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코카 스파니엘. 코카 스파니엘은 중세시대 때부터 사냥감을 쫓고 사냥하는 사냥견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영국에서는 이 품종을 특히 맷돌요새를 사냥하는 데 사용을 했기 때문에 코커로 알려지게 됩니다. 코카 스파니엘은 특히 냄새를 잘 탐지하며 사람에게 친근하고 학습에 대한 의욕이 넘쳐 현대에서도 다재다능한 사역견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난리가 난 지금 영국에서는 이러한 코로나를 감지 및 탐지하는 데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에 감염된 경우 독특한 냄새를 풍기기 때문에 이러한 냄새를 탐지해 알려주는 역할을 하며 연구가 아직 진행 중에 있지만 이후 영국 전역과 더불어 국제적으로 공항과 더불어 대규모 시설에 투입될 예정입니다. 코로나 탐지견은 시간당 이백오십 명가량 검사할 수 있으며 이러한 기술은 코로나 탐지에 있어 대기하는 시간 또한 단축시킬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비글. 사랑스럽고 친근한 품종으로 알려진 비글은 냄새를 탐지하는 사냥견으로 토끼와 같은 작은 사냥감을 사냥하기 위해 개량되었습니다. 이렇게 고도로 발달된 후각을 가진 비글은 멸종위기에 처한 동물을 구하는 데 활용이 됩니다. 미국 플로리다에서 일하는 환경보호자들은 이러한 비글을 훈련시켜 희귀 바다거북이의 둥지를 탐지 및 추적에 도움을 줍니다. 사람의 경우 모래에서 바다거북이의 둥지를 찾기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훈련된 비글의 도움으로 인해 둥지를 찾는 데 삼십 분이 걸리는 시간을 이제는 삼십 초로 단축되었습니다. 바다거북이의 알에 둘러싸고 있는 점액질의 냄새를 비글이 인식해서 쉽게 찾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삼. 뉴펀들랜드. 캐나다의 거친 지형에서 어부들을 돕기 위해 개량된 뉴펀들랜드의 힘은 높이 평가되고 있습니다. 과거 추운 날씨에서도 어획물을 운반하고 어선을 해안으로 안내하는 것을 도왔습니다. 뉴펀들랜드에게 있어 이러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털로 인해 물속에서의 움직임 및 활동성에 최적화된 품종으로 선정이 되어 바다에 빠진 사람을 구하는 인명구조견으로서 효과적인 품종으로 선택되었습니다. 이탈리아의 수상구조견 학교는 무게가 삼십 킬로그램 이상이며 수영을 즐겨하는 뉴펀들랜드를 선정해 이탈리안 해안경비대 및 공군과 협력하여 수색 및 구조작업을 하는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훈련된 뉴펀들랜드는 네 명 이상을 태울 수 있는 고무배를 안전하게 견인할 수 있으며 익사 지경에 이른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헬리콥터에서 뛰어내리는 훈련 또한 받고 있으며 실제로 이탈리아 해변에서 수상구조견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사. 보더콜리. 보더콜리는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품종에 속하며 영국에서 양과 소를 기르기 위해 사육되었으며 현재까지도 여전히 보더콜리와 함께 사육되고 있습니다. 똑똑하고 다재다능한 보더콜리는 이 밖에도 여러 분야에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보더콜리는 전쟁에서 메신저로 사용이 되며 부상당한 군인을 찾기도 하며 후각을 이용해 암을 탐지하도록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미국의 공항 활주로에서 많이 문제가 발생되는 갈매기 및 올빼미 또는 까마귀와 같은 큰 새들이 비행기의 엔진에 빨려 들어가는 사고 및 비행기의 이륙 시간을 늦추지 않기 위해 이러한 새들을 쫓는 역할 또한 감당하고 있습니다. 오. 말리노이즈. 말리노이즈는 원래 가축을 보호하기 위해 사육되었지만 최근에는 뛰어난 힘과 지능 및 충성심으로 전 세계적인 경찰 및 군대에서 많이 활용하고 있는 품종에 속합니다. 특별하게도 말리노이즈는 마약과 폭탄의 감지와 더불어 이와 같은 범죄자를 추적하고 제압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콜롬비아의 공군에서는 훈련사와 더불어 낙하산 훈련을 받고 현장에 투입할 수 있는 말리노이즈 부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호기심이 많은 말리노이즈의 경우 추적견으로 많이 활용이 됩니다. 육. 바이마라너. 세련되고 우아해 보이는 바이마라너는 과거 사슴과 멧돼지와 같은 대형 동물을 사냥하는 사냥개로 활약했지만 현대에는 미술품 및 문화재를 지키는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보스턴 미술관에서 일하는 바이마라너 품종은 미술관에 있는 고가의 작품을 곤충으로부터 보호하도록 훈련을 받았습니다. 나방 및 딱정벌레는 유충의 시기 때 이러한 그림과 직물, 종이 및 책에 심각한 손상을 일으킵니다. 손상을 일으키기 전 이러한 유충을 찾아내는 훈련을 통해 미술관 및 박물관에 있는 작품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칠. 달마시안. 과거 달마시안은 마차를 지키는 경비견으로 보호자와 나란히 달리면서 야생동물 및 강도와 도적의 위협을 쫓도록 훈련이 되었습니다. 이외에도 과거 소방서의 마구간을 순찰하며 말을 지켰으며 말이 이끄는 소방차의 앞으로 달려가 길을 만들고 소방관이 불길을 진압하는 동안 말과 사람들을 제지했습니다. 현재에도 미국 전역의 소방서에서는 달마시안을 마스코트로 활용하고 있으며 지역사회의 화재 및 안전교육에 있어 홍보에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상 방구석 훈련사였습니다.